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미대오빠입니다. 어, 수지, 용, 용인 수지, 아, 기흥. <laughs> 네. 분당에서 살짝 내려온, 네. 여기가 저는 가성비 되게 좋고 동네가 좋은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여기 이제 아파트, 어, 인테리어가 이제 시작되는데, 어, 오늘 철거한 날입니다. 그래서 체크를 좀 몇 가지 좀 해서, 어, 좀 내용 전달 좀 해드리고요. 어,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아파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이십 년, 지금 딱 이십 년 차인데, 그 오래된 아파트들 좀 아쉬운 특징이 뭐냐면은 인터넷 여기, 아이고, 네. 요 단잠이 없는 거예요. 근데 다행히 이제 여기는 단잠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단잠이 있다라는 거는 외벽으로부터 인터넷을 받을 필요가 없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것도 금액을 아끼는 겁니다. 어, 그리고 요 단잠이 있다는 거는 각 방으로 다 인터넷이 다 뿌려져 있다라는 거니까, 예, 회선 신호만 체크하셔가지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여기를 한번, 예. 그 철거를 할 때 반올림을 하잖아요. 그러면 여기 반올림을 할 때는 얘를 치워버려야 돼요. 그런데 얘를 치우면은 여기에 배관이 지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거 뭐 양수기도 있고 이쪽에. 그래가지고 한번 볼게요. 이렇게, 예, 이렇게. 그래서 어, 당연히 이제 철거할 때 조심조심 이제 철거를 해야 되는데, 여튼 고객님께서는 반올림 안 하고 그냥, 예, 주저앉히는 쪽으로 가기로 하셨습니다. 좀 시끄러운 건 양해해 주세요. 그리고 요 아래는 덧방으로 들어가고, 여기는 껍데기만 띄우는 식으로 할 겁니다. 네. 그래서 지금 저렇게 철거하고 계시고, 그리고 이제 이 부분, 이제 난방배관 때문에 중문 나중에 달 때 찍어가지고 물이 픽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건 좀 미리 확인하시면 좋은데, 어, 지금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, 어, 중문을 힌지가 여기에 달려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는 걸로, 예, 나중에 확정이 되면 좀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여기가 좀 불안해가지고 제가 팀장님한테 여기, 여기, 예, 여기는 살살살 이렇게 툭툭툭 파달라고 그랬어요. 그러면은 배관이 지나가는지 안전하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. 나중에 한 거는 미장을 해놓으면 됩니다. 탈출해서. 요 정도 소음은 괜찮아요. 민원이 거의 없어요. 내부에서만 소음이 나는 거니까 문제 없을 것 같고. 그리고 이제 여기 여기는 이제 확장 부분. 그래서 확장 부분이 들어왔을 때는 가구를 한번 철거를 하잖아요. 그럴 때는 컨디션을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가구가 철거된 분배기. 분배기 보면 이렇게 예, 빠딱빠딱 하잖아요. 그럼 요건 이제 얼마 전에 교체했다는 거고, 보시면 지금 요거는 컨트롤러가 하나가 있으니까 거실에서 조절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몇 가지 특징만 좀 알려드릴게요. 바쁘게들 다 하시니까. 여기 가벽 철거하고 여기 가벽, 예, 철거하면서 좀 좁은 안방 공간 좀 길게 연결해가지고 넣는 거죠. 수납장을. 그리고 여기 어, 좁은 공간 좀 넓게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천장을 높게 하는 거죠. 벽은 그대로니까. 여기서 이제 조금 아쉬운 거는 여기 위치 보이시죠 지금. 예. 여기에다가 간접을 넣으려면은 이 친구가 간섭이 당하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위로 살짝 올릴 수 있어요. 지금 보면은 예, 벽돌로 좀 막아놨는데 그걸 톡톡 깨가지고 이게 위로 올릴 수 있는데 요거는 그냥 고객님 안 하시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어, 다행히 배관이 좀 높게 있으면은 거의 뭐 공짜 개념으로, 예, 에스엠씨 천장으로 간접 만들면 되는데 저게 조금 아쉽다. 예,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지금 아까 전에 와장창 소리가 이제 시끄럽게 난 거는 요거. 이렇게. 그 혹시라도 이제 진짜 셀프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그러면 이제 유리 처리가 조금 애매하실 거예요. 저 유리 처리는 음, 반드시 깨가지고 별도 이렇게 고무다라에다가 넣어가지고 버리셔야 되고요. 저 상당히 위험합니다. 그래서 좀 조심하셔야 되고, 지금 저거를 철거하는 이유는 탈출 쪽에서 할 수도 있는데 어, 확장을 하면서 방해가 되니까 이제 털어버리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여기 화단. 그 화단 철거할 때 조금 어려운 점은 이 안에 철근이 들어가서 그래요. 철근. 그래서 철근 같은 경우는 뭐 크락자라고 해가지고 기계손으로 유압으로 해서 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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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 뭐 찝는 것도 있고 뭐 다양하니까, 대신에 그거는 저희가 그 방법까지 뭐 알 필요는 없으세요. 일반적으로 뭐 셀프 다 셀프 하시는 분들은. 근데 크락시아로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말 그대로 그라인더로 썬다거나 뭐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, 그런 거는 어 각자 팀에게 한번, 철거팀에게 한번 물어, 물어보시고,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얘를 흙이 있잖아요. 근데 흙을 파내면 단차가 생길 수가 있어요. 그걸 어떻게 처리하느냐? 어, 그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덧방으로 하겠다 그러면 타일 해서 단차가 생길 거고, 아, 나 이거 싫은데, 그럴 때는 철거팀 오셨을 때 그때 어, 좀 단차 좀 맞춰달라, 예, 해가지고 그냥 다 까내는 경우는 있습니다. 대신에 이제 까냈을 경우에는 어, 요로 다다다다 때리는 순간 민원이 확 들어와요. 그래서 여기가 지금 하나, 둘, 셋, 네, 네 군데 확장이 들어가는 거거든요. 근데 네 군데 확장이 들어가고 화장실도 지금 전체 다 걷어내고 방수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소음이 엄청납니다. 그래서 요럴 때는 어, 민원이 들어오는데, 민원을 조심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은 소리 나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런데 그 민원인이 이제 화가 나가지고 공사는 내내 이제 괴롭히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걸 조심해야 돼서 가능하면은 짧고 굵게 <laughs> 짧고 굵게. 그래서 어, 여기를 제가 일단은 일주일 스케줄링 해가지고 좀 넓게 잡아놨어요. 근데 아마 어, 오늘 월요일이거든요. 월화수 해가지고 짧게 끝내고 나머지는 지금 확장 부위가 많기 때문에 양생하는 걸로. 예. 양생은 가능하면은 한 이, 삼 일 정도는 해주시는 게 원칙적으로는 좀 좋은데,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어, 빨리 당겨가지고 해서 하루만, 예, 말리고 그 위에다 뭐 아이소핑크를 깔고 뭐 이렇게 참 작업을 한다든지. 근데 사실 올라가는 건 좋지 않죠. 그런 정도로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공사 일정을 잡을 때 확장도 있고 뭐 설비도 있고 이럴 경우에 거의 한 일주일은 잡아 놓으셔야 돼요. 일주일. 그래서 어, 또 변수가 있을지 모르니까. 그래서 일주일 잡아놓고 그 다음에 전기, 샤시, 목공 뭐 이런 식으로, 아니 뭐 샤시, 전기, 목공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공사 기간이 이제는 사 주로 끝내기에는 이런 설비 공사가 많아지다 보니까 좀 조심하셔야 될 좀 필요는 있고, 그래서 보통 한 오 주에서 육 주, 예, 보고 있고요. 그리고 턴키로 맡기시는 분들은 더 땡겨달라고 요청을 좀 하셔도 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리해서 말씀하시면 안 돼요. 예, 이거는 하루 이틀 때문에 공사가 망가질 수가 있으니까, 특히 이제 초반에 시작되는 철거 설비 공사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하루 이틀만 잘못 늘려놔도 뒤에서 그냥 마구마구 일정이 늘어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건 좀 조심하셔야 되니까 좀 여유 있게 잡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런 정도? 예. 전체적으로 이십 년 된 아파트지만, 어, 저렇게 인터넷, 예, 없어서 다행이고요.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, 예, 분위기 한번 보시고, 날씨가 좋아서 좀 다행이고요. 그리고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거 보시면 요거 터진 거 보이세요? 요거, 요거, 요런 거, 요런 거, 요런 거 찢어져 있죠 지금. 예. 이런 게 지금 벌어져 있고, 그래서 여기로 물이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은, 예. 소리가 이제 많이 나니까 옮길게요. 그래서 샤시가 저렇게 좀 그 샤시에 크랙이 간 게 아니라 실리콘이 붙어 있다가 온도 차이 때문에 점점 점점 이렇게 밀리다가 결국에 이렇게 뻥 이렇게 벌어지거든요. 그런데 어, 저렇게 이 찢어짐 현상, 크랙 현상이 약하면은 뭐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한번 팍 벌어질 거예요. 그래서 저런 거는 한 계절 지날 때마다 한 번씩 밖에서 이렇게 확인하셔가지고 좀 보시면서 어, 관리를 좀 하셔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, 저것만 따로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저런 거는 이제 관리사무소라든지 아니면 유튜브 인터넷 검색하셔가지고 어, 지불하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음, 뭐 그 정도? 예. 어, 재채기 나오려고 근데. <laughs> 전체적인 분위기 보셨죠? 지금 바쁘게 진행하고 계셔가지고, 예, 여기에서 영상 마치고 또 진행되는 거 따라오시면은, 예, 좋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